이제 먼 곳까지, 아, 하동. 하동에, 잠깐만, 하동에서 저 낚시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일단 처음 접하는 장소라서 조금 뭐 걱정은 되는데 그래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장어를 찾아 떠나는 유쾌한 여정, 장어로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엔 섬진강을 찾았는데요. 마릿수 장어는 물론 다양한 바다 어종들까지 총집합.
점농어 나왔습니다.
장어 낚시의 또 다른 매력을 만끽하는 강낚시의 모든 것. 장어로드 출발합니다.
야, 폴링 바이트가 되네, 장어가.
전라남도 광양, 멀리까지 온 이유가 있나요?
아, 요즘 이 섬진강 줄기에서 이쪽은 전라도고 저쪽은 이제 경상도거든요. 하동. <laughs> 근데 이제 이곳에서 지금 장어를 찾아가고 있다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차량 날짜 잡아서 내려왔습니다. 근데 또 장어가 잘 나오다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또 잘 나오다가, 그러니까 안 나오다가 잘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요즘 조황이 좋다고 하니까 한번 또 이곳에서 장어로도 칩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장어 타작 소식에 멀리 광양까지 달려온 명원 씨. 그런 명원 씨를 반겨주는 태진 씨입니다.
형, 장어, 장어 찾아가고 있다며?
아이고, 서울에서 왔나? 욕봤다.
<laughs>
아니, 며칠 전에 잡았는데 아니, 오늘 또 어떨지 모르겠네.
네.
야, 어제 몇 시간 걸렸노, 여기까지?
다섯 시간 반이요.
다시 간 반 걸려서 왔으면은 최소한 다섯 마리는 잡아야 되나?
뭐, 뭐 많이 물어줄 수도 있고 뭐 적게 물어줄 수도 있는데 여기는 기수지역이니까 되게 다양하게 어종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이게 낚시가 되게 힘들더라고. 왔다리 갔다리 해. 그래 멀리도 오더라고.
음.
근데 뭐 그날은 운이 또 좋았는데 오늘 물때가 또 어떤 영향이 있을지 몰라서.
야, 벌써 물 들어오네. 형님 빨리 던지세요. 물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야 되겠다.
와, 또 무섭게 빨리 들어오네.
이곳에서 먼저 낚시를 한 태진 씨, 마릿수 장어를 만났다고 하는데요. 와, 이게 무슨 일인가요?
어, 왔습니다.
말 그대로 장어 타작. 장어가 연이어 올라옵니다.
어제 잡은 조가물입니다. 아, 오늘 보리소리한테 전화해가지고 오늘 내려오라 그래갖고 촬영을 하면은 장어를 좀 많이 잡을 것 같아요. 아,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해가 저 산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빨리 넘어가네. 일곱 시 십사 분인데.
오늘은 우동이야, 짜장면이야.
한 백 마리 줬다, 백 마리.
와, 흙이 엄청 많네. 하나, 둘, 셋.
아, 지렁이 없는 거야. 씨, 아, 없어가지고.
어, 구하기 힘들어요, 요즘.
와, 낚시 못할 뻔했어요.
음,
지렁이를 못 구해갖고. 여름에는 이게 말지렁이 이게 보관이 잘 안 돼가지고 또 잘 안 나와요.
비싸고 귀한 말지렁이를 몸통 꿰게 합니다.
여기는 바다 펜싱을 하면은 이제 막 떠내려가고 힘들어서 여기 있을 때, 바로 옆에 있을 때 약간 한강 같은 느낌 드는 거예요. 왜냐면 앞에 낚시할 때 처음에 열두 대 시작해가지고 줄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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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중에 여덟 대, <laughs> 일곱 대 자꾸 줄는 거예요. 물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포인트는 섬진강이지만 바닷물때에 따라 바닷물이 올라와 섞이는 곳이고 물이 정체되어 흐름이 죽는 부분입니다. 해가 지기 전에 서둘러 낚시 준비를 해나갑니다.
지금 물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음, 물때가 딱 나쁘진 않아요. 만조가 열두 시 오 분이거든요. 여기 바닷가 가까운, 제일 가까운 바닷가가. 그래서 뭐 어차피 저희 오랜만에 스파르타 낚시 새벽 늦게까지 한번 해보죠. 물때가 늦어가지고 물 간조된 다음에 간조 이후에 이제 물 안정기 찾을 때까지 즐겨볼 거거든요.
찌불이 빛나는 시간. 어둠이 내려오며 어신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장어일까요? 아니면 손님 고기일까요?
어, 이거 뭐 모르는 것 같아.
이곳은 바다랑 멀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어종이 서식하는데요. 뭐가 올라오나요?
모르겠어. 망둥어 같은데.
불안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죠.
망둥어다, 망둥어.
첫 고기는 예상대로 망두어. 기수역 포인트답게 손님 고기가 나왔습니다.
응? 첫수가 망둥어네, 망둥어. 아이고. 기수역 아니랄까봐 망둥어가 나오네, 망둥어.
우와, 입질처럼 한다. 오오오오오. <laughs> 입질처럼 해. 입질인가?
명원시대에서도 입질이 옵니다. 포인트 위치에서 바다까지는 약 구 킬로미터. 그러다 보니 망두어, 농어, 감성돔, 숭어 등 바다고기도 볼 수 있다죠. 과연 어떤 어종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꽤 힘을 쓰는 것이 뭔가 예사롭진 않습니다.
뭐야? 또 뭐 걸린 것 같아. 뭐 걸렸어. 뭐 왔어. 확실히 몰라. <laughs> 온 것 같아요. 왔어.
뭐가 왔나요? 장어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떤 어종인지 예상이 잘 안 되는데요.
보양하라고. 어, 또 나왔습니다. 점농어 나왔습니다. 어. <laughs> 여름에, 여름철 보양 점농어. 지금 방생하죠. 이따가 한 칠자 멍자 나오면은 해 뜨는 걸로. 기수역이다 보니까 점농어, 뭐 감성돔, 뭐 망두어, 또 민물어종으로는 뭐 민물장어. 오늘 재밌을 것 같은데요. 뭐 나무 막대기도 잡고 뭐 점농어도 잡고 이따가 이제 장어만 낚으면 될 것 같아요.
포인트 느낌 어때요?
어, 좋은데 여기도? 약간 한강 분위기도 나요. 좀 야경이 조금, 어, 약해서 그렇지 분위기 좋네요. 어, 이거, 이것도 입질하네요.
달려있나요?
이건 없다.
기수역 낚시 호불호가 있겠는데요.
진짜 장어만 낚고 싶으신 분들은 기수역 되게 싫어하시지. <laughs> 할 게 많아요. 미끼도 자주 갈아 껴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기수역 장어 사이즈가 크지가 않으니까 마리수는 할 수 있어도 사이즈가 막 큰 게 나오진 않아요. 장마 때 뭐 이럴 때 아니고서야. 그리고 이제 귀찮아. 막 망둥어 붙지, 뭐 점농어 붙지. 예, 손님고기가 너무 많아. 또 세팅해놓고 딱 케미 보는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시지. 막.
쉴 틈을 주지 않는 곳이네요.
뭐 장어든 장어가 아니든 입질 오니까 계속 이렇게 긴장이 돼가지고.
큰 사이즈의 장어는 없지만 마릿수 장어를 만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어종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 기수역 포인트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입질이 계속 오다 보니 긴장을 늦출 틈이 없는데요. 장어 낚시를 매개로 좋은 인연이 된 두 사람. 이들의 열정은 한낮의 열기보다 뜨겁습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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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다시 입질이 왔습니다.
왔어.
덩달아 긴장되는데요. 이번엔 장어가 나올까요? 어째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이때, 이때! 장어다, 장어다! 장어다, 장어다! 장어다, 장어다! 장어 왔다! 아이고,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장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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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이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아이고.
장어째, 장어째. 물이 아직 바다, 이제 아직 찰찰도 안 하는데. 아니, 장어 이게 막 왔다리 갔다리 해.
왔어. <laughs> 사이즈 딱, 딱, 포 사이즈 부터 여기서부터 포 사이즈.
오케이.
먹을만 합니다, 이거.
야, 이거, 아, 이 앞에 걸렸다, 이게. 어.
빨리 잡으세요, 또. 또 낚으세요.
아. 아이고, 그래도 장어 한 마리 나와줬네요. 어쨌든 뭐, 크든 작든 한 마리 나오니까 푸근하게. 장어가 귀엽게 생겼네. 하여튼, 안 떨어져가면 잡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 사이 밤도 깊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줄 감고 있네. 어? 줄길이. 아유, 씨. 딱 여섯 대가 맞는 것 같아, 여기. <laughs> 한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강. 그러니까 이거는 물 영향이 그렇게 없으니까 이쪽은, 이쪽으로 도니까 상관없는데, 이건 멀리 치면은 다 저 지금 배 쪽으로.
섬진강 강낚시가 쉽지 않습니다. 나무 뿌리는 단골 손님.
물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하면서 이게 이제 이런 게 좀 많이 낚시하면서 조금 불편하죠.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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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부유물은 많아도 입질은 잦습니다. 이번에도 장어 기대해도 될까요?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요. 도대체 뭐가 온 건가요?
농어, 농어. 점농어 같습니다, 점농어.
오.
야, 요만한데 입질이 시원하네. 그냥 막, 훅 땡기고 깜짝 놀랐네. 지금은 이제 낚싯대를 좀 한 네다대 줄이고, 나중에 물이 좀 찼을 때, 그때 한번 두 차례 더 던져야 되겠어요. 지금은 많이 던지면 안 되겠어요. 떠내려가고, 이물질 걸려가지고, 완전히 막, 아, 지칩니다, 지쳐. <laughs> 두 배 힘들어, 낚시 오늘. 그래도 고기 넣어주면 또, 힘든 거 하나도 사라집니다.
어, 어, 명원 씨도 나왔네요.
뭐야, 뭐, 뭐, 뭐. 장어. 저는 또 점농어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던지고, 새로 미끼 갈고 던지고, 옆에 거 이제 미끼 갈고 던지려고 하는데 이제 던지고 바로 입질을 하더라고. 왜 냅뒀거든요. 사이즈 점점 좋아지는데?
멀리 온 보람이 있네요.
와, 이 자, 장어가, 장어가 폴링 바이트인데?
그래, 축하해, 축하. 아이고. 멀리서 와가지고 못 잡으면 어떡할까 싶었는데, 어디서 엄청 했다.
야, 폴링 바이트가 되네, 장어가. 난 백 퍼센트 농어인 줄 알았어. 그래서 아예 냅두고 빠져나가라 했는데 이제 나오네.
멀리서 나도 가까이 있었어.
예, 네, 이건 멀리서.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우리는 죽었다 깨도 이만큼 못 던져, 이만큼. 우리 못 던지면 못 잡는 거지. 마음은 저기까지 던지면 잡겠다 하는 생각이 있는데, 그러니까 그걸 못 던지니까 못 잡는 거야. 근데 본인은 그까지 던지기 때문에 그걸 잡는 거야. 나 이걸 하겠다고.
근데 이게 농어인 줄 알았어.
나는 이제 깡쳤지만,
던지자마자 입질하길래 에이, 농어인가 보다 그러고 놔두고 옆에 거 이제 미끼 갈아 끼고 던지고 나섰는데 계속 입질을 하더라고 이제.
오늘 멀리서 아까 여기 세 마리만 잡아, 세 마리.
에이, 형 빨리 열두 대 다시 깔아.
아니야, 나 오늘 너무 힘들어.
아니야.
아, 어쨌든 고기 나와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진짜. 아.
장어는 어느 지점에서 입질하나요?
위로 친 거는, 그러니까 벌류권을 친 거는 상류 쪽으로 올라가고, 하류 쪽으로 친 거는 이렇게 수문 쪽으로. 그래서 이제 물이 어떻게 보면 여기가 도는 자리죠. 이쪽에 지금 저희가 낚시하고 있는 부분이 물이 어떻게 보면 도는 자리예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뻘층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장어들이 은신할 수 있는 그런 돌들도 보이고, 그래서 이쪽에 조금 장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어떻게 보면 집이죠, 집.
전체적으로 수심이 깊지 않은 평탄한 지형이죠. 입질도 잦고 부유물도 많다 보니 오늘은 다른 때보다 체력 소모도 큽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며 계속해서 미끼 점검도 해주고 낚시에 집중하는데요.
오, 왔다. 왔어요. 예.
이때 다시 찾아오는 어신. 활성도가 정말 좋습니다.
장난 아니다.
힘 좀 쓰나요?
와. 오, 되게 좋은데.
이번엔 뭔가요? 장어죠? 심장이 쫄깃해지는데요.
오, 크다, 이거. 오, 오, 장어다, 장어. 아, 장난 아니다, 이거. 이게 뭐냐, 이게. 오, 오!
제법 큰데요?
아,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 빨리 빨리. 어, 좀 닦고. 아, 와. 제 낚싯대가 방덕이 아니고 확 들렸어요. 와. 어, 한 마리 그래도, 아우, 이쁘다. 한 삼백 되겠다. <laughs> 이쁘다, 이뻐. 이게 막 떠질 가니까요.
음.
막 옆에 줄까지 감겨서 같이 올라오니까 엉망이다. 아, 야, 그래도. 음. 오늘 낚시가 안 되네. 힘듭니다.
어, 괜찮은 사이즈 나왔네? 아까보다 낫네? 점점 사이즈가 좋아지고 있는데요?
여기는 많이 떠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다섯 대, 여섯 대 가지고 이제 부지런하게 미끼 갈아주고, 아, 그래야지 열 대 하면 병나요, 병, 몸살 나요, 몸살. 아, 지금 완전 평소에 낚시하는 것보다 세 배는 힘들어요.
부유물과 잡어가 많아 낚싯대 여섯 대는 철수하기로 합니다.
이 자리는 안 불편하나?
응?
이 자리는 안 불편해?
불편하지. <laughs> 지금 채비 두 개 해먹었어.
방법이 없다.
응. 지금 안 떠내려간 데다가 앞에다, 바로 앞에다 던져놓은 거에 쑤셔 박았어.
어.
완전 때려 박았는데, 아, 끝. 와, 제일 큰 입질이었는데. 끝. 한번 쭉 갔어.
아니, 그래. 아니, 이게, 아니, 내가 저번에 해봤을 때, 점농어는 입질 진짜 막, 뭐, 일 년 박더라고. 근데, 점농어는 이게 박히지가 않거든.
음, 음. 그리고 입이 커서 그건 다 달려있어.
그렇지, 그렇지.
응.
달렸는데, 안 나오네?
기수역 포인트는 매우 동적인 낚시네요.
낚시를 자체를 뭐 어종 상관없이 즐겁게 손맛 보고 싶다 그러면 이런 기수역, 바다에서 가까운 이런 하동 아니면 뭐 구례 <laughs> 경계거든요. 섬진강 이쪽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요 지역은 항상 비 오고 난 다음에 흙탕물 줄 때 고기가 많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좀 그런 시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조금 염려를 했는데, 오늘 그래도 이 지역에는 하여튼 이 자리에는 장어가 분명히 많이 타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다른 지역에 비해서 요 지역만.
그 태진이 형, 태진이 형 팬이 몸 생각하면서 촬영하라고 더덕이랑 막 오리고기 몸보신 시켜주고 왔다리 갔다리 하다 갔습니다.
아주 살아있네, 살아있어.
<laughs>
<laughs> 아니, 살아있어.
준 거야? 네, 요리를 다 해주셔가지고 먹기 편하게 딱 갖다 주고 가셨어요. 또 야외에서 취소하고 좀 그러니까 네, 딱 해가지고 와, 열심히 노래하세요.
아, 맛있다.
팬을 위해서.
음.
음, 음, 끝내준다.
태진이 형 팬님 감사합니다. 저 얼굴을 누군지는 못 뵀는데 그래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다. 맛있어. 와, 아까 멀리서 봤는데 이제 입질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가만히 냅뒀는데 어신기가 울려가지고 확인하러 왔어요.
아니, 또 밥 먹을 때만 입질해요, 어떡해.
뭐 장어낚시 항상 뭐 딴짓 하고 있을 때 하더라고요. 물이 좀 불었는데 뭐가 부유물이 걸렸을 수도 있어요. 쪽 골창 쪽으로 들어가는 물. 가시죠.
아, 신기 안 좋으네. 누가 저번에 그랬어요. 밥 먹을 때, 이럴 때는 신기를 아, 둔탁하게 해놔야 된다고.
둔탁하게 하네. 최대한 둔탁하게 해놨는데. 어우, 더워. 어. 지나갔어. 다 끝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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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보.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입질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쭉쭉쭉. 그렇지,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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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제발 장어해라. 제발 장어해라. 어, 장어 같기도 한데? 어, 펴져서 온다. 장어 같기도 해요. 어, 떴나? 아씨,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장어 맞나요?
안 보인다. 안 보인다. 드롭봉 해야 되는데. 드롭봉!
장어 맞죠?
장어다! 장어다! 하, 잡어. 손님고기만 하더니 확실히 입질이 다르네요. 입걸림 됐을 때 쭉쭉쭉.
크진 않아도 반가운 장어. 고생한 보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부지런히 광양에서의 밤을 보낸 두 사람. 참 열심히 낚시했다. 스스로를 칭찬해줘도 될 것 같은 밤이었습니다. 아침이 되고 나니 물이 많이 빠져 바닥이 다 드러나 있습니다.
댐이나 저수지였으면 지금 몇 마리씩 달려있거든요. <laughs> 다 지그재그로 돼 있구만. 근데 기대감이 별로 없는 게 채비가 막 보여. <laughs>
자, 그럼 총 몇 마리 낚았는지 볼까요?
오!
어우, 장어 예쁘다.
하, 형 힘든데 이거 우리가 구워 먹을까요?
구워 먹을 때 있어.
어, 안 그래도 어제 지인분이 이쪽에 계시거든요. 섬진강 쪽에. 그래가지고 전화 드려놨어요. 같이 드시자고, 장어 좀 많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네, 같이 드시자 그랬어요.
어, 그래? 어, 좋네. 어, 되게 크다, 이거.
가서 오늘 지인분이랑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기대되네.
선생님 댁 근처 섬진강 와가지고 낚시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요?
아, 근데 지금 마릿수 대박 났어요. 지금 벌써.
그래, 잡았다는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맛도 보게 해줘야지.
알겠습니다. <laughs> 웃어, 크게 웃으라고 말이야.
왜 웃어?
지금도 끌어.
그러니까 아예 맛있는 걸 먹어버릇을 하면 안 돼. 이제 우리 나이에는.
우와, 이건 장어 같아. 사이즈가 달라. 지, 지금 단 일 초도 못 쉬었어. 있어. 오. 우와, 어신기 울리지 마. 오, <laughs> 뭘 재미래야 돼. 오! 우와, 이 번.